안녕하세요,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. 오늘 2020년 4월 15일 모닝 대국을 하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대국 조건부터 먼저 말씀드릴게요. 엘프고가 100이고요. 덤은 없고 두 점 접바둑이 되겠습니다. 만약에 비기면 제가 깔고 두는 거기 때문에 지는 거겠죠. 최소 한 집 이상은 남겨야 되겠습니다. 첫 수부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일단 두 점 깔고 뒀죠. 엘프고가 화점 들어오고요. 저도 화점 차지하고 3-3이 들어왔습니다. 3-3 들어와서 제가 가볍게 이렇게 늘고 하나 눌러놓고요. 이 선수를 뽑고 이렇게 날일자로 지켰습니다. 엘프고 또 3-3 들어오고요. 우상귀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지금은 그냥 3개만 늘어놓고 바로 3-3을 들어갔습니다. 백이 이렇게 젖혔어요. 이게 이제 2단 젖혀가지고 백이 귀를 차지했죠. 이제 흑이 선수인데 여기서 이제 큰 자리가 어디가 될까요? 이렇게 상변으로 갔습니다. 상변으로 크게 크게 모양을 키우는 수죠. 그렇게 하면 백이 이렇게 차분히 이렇게 지켜주고요. 나중에 이제 뭐 위로 올라오거나 이렇게 하겠다는 거죠. 제가 이렇게 날일자를 띄어서 상변 모양을 키웠습니다. 그렇게 하니까 좌하귀에 빠지고 제가 이렇게 지키고요. 원래는 정수로는 이 정도, 이 자리나 이 자리 정도 될 것 같은데 좀 낮게 갔습니다. 백이 이제 침입해왔죠? 침입해오기 전까지 한번 보겠습니다. 침입해오기 전까지 형세를 보면 자동개가상으로는 흑이 9집 앞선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네요. 집을 많이 책정 안 해주죠? 저 모양은 좋은데 크게 집을 많이 책정해주지 않습니다. 날짜를 들어와서 위로 이렇게 어깨를 짚었습니다. 이제 중앙 모양을 좀 키워보자 이거죠. 이제 붙였는데요. 여기서도 이제 귀 쪽을 주고 이제 변 쪽을 틀어막았죠. 젖혔을 때도 늘어가지고 중앙 진출을 막는 전략을 썼습니다. 그렇게 하고 이렇게 우변에 이렇게 두 칸 띄워가지고 중앙 모양을 좀 키워보자 이런 전략으로 갔습니다. 그러니까 하나 젖히고요. 막아주고 밀었죠. 이 수가 이제 중앙을 뚫고 놓으려고 이렇게 하는 거죠. 그래서 일단은 하나 늘고요. 또 늘었습니다. 젖히고요. 어깨 짚었죠. 이 수가 상당히 좋죠. 나중에 이게 또 젖히는 맛이 있겠죠. 끊거나. 원래는 정수는 이게 하변에서 받아야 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. 이 받고 나니까 나중에 이게 젖혀 가지고 이게 다 뚫렸어요. 나중에는 이렇게 해서 이제 넘어가고요. 넘어갔죠? 넘어가니까 단수를 쳤는데 약점이 많아서 지켜야 될 때 이렇게 씌우니까 이 돌이 뭐 나갔지만은 살 수가 없었어요. 그래서 그냥 약점만 지키고요. 예, 잡았을 때 단수 선수 한 방 치는 것까지 이 정도만 해도 뭐 크게 불만이 없다, 뭐 이렇게 본 겁니다. 이렇게 해서 이제 흑이 흑선이 왔는데요. 좌기에 하나 이렇게 붙여서 단수 쳐놓고 다시 흑선이죠. 이렇게 해서 귀에 하나 빠지고 밖에 하고 이렇게 띄었습니다. 이렇게 띄워 가지고 백 모양이 커지는 것을 방지하고요. 이렇게 다 이제 거의 삭감이 다 된 상태죠. 이렇게 하니까 백이 귀 쪽으로 빠졌어요. 근데 보통 이렇게 받아주고 하면은 뭐 집은 크긴 큰데 좀 끌려다니는 느낌이 있기 때문에 제가 손을 빼고 하변을 갔습니다. 이제 백이 안 받으면은 이렇게 한 칸을 띄거나 뭐 날일자를 띄거나 이렇게 해서 지킨다, 이런 의도로 한 거죠. 그렇게 뛰어들었습니다. 뛰어들었고 또 손 뺐습니다. 지금 이 자리가 밀리는 게 기분이 안 좋죠. 그래서 이렇게 막았습니다. 그렇게 하니까 이렇게 날짜 띄고요. 이때는 이제 받아야겠죠. 안 받으면 이게 아직 미생마라 받아주고요. 이렇게 호구 쳤습니다. 호구 치니까 백이 잡았죠? 그래서 이렇게 이제 하변 쪽으로 틀어막았습니다. 틀어막으니까 뭐 생각보다 모양이 좋죠? 이렇게 하니까 백이 뛰고요. 이 자리가 아주 좋습니다. 이 흑이 한 칸 뛰거나 이 날짜를 뛰거나 밀거나 하면 이쪽 모양이 워낙 좋죠. 이렇게 뛰어가지고 조금 많이 들어오지 않았나 싶어 가지고 제가 이렇게 날일자로 갈라갔습니다. 뭐 살려줄 때 살려주더라도 일단은 갈라야겠죠. 이렇게 해서 이제 약간 일단 차단은 다 시켰어요. 이렇게 하고 이제 모양이 안 좋기 때문에 이게 밀고 놓을 수 있기 때문에 틀어 막아 주고요. 이렇게 막아 가지고 뭐 잡기는 좀 어려워 보여요. 이렇게 하고 좌변에 띄고 이렇게 한 칸 받아주고요. 틀어 막았습니다. 틀어 막으니까 갖다 붙이고 이렇게 받아야겠죠. 띄었을 때 이 자리는 이제 손 빼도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하나 연결해주고 받아주고요. 끊었죠? 끊어주고요. 이제 백이 이제 모양을 잡아가지고 완전 살았죠? 하나 단수 선수 하나 치고요. 그 다음 찌르는 것도 선수, 찌르는 것도 선수. 이렇게 하면은 흑의 사활에는 영향이 없겠죠. 이 정도 해놓고 손을 빼고 우하기로 가고요.
이 자리도 좋죠. 원래는 찌르고 이렇게 한 점 잡을까도 했는데, 그죠? 찌르고 이렇게 하려고 그랬는데 이제 또 우변도 크니까요. 이렇게 하니까 백이 받았고, 그 다음에 좌상귀에 이렇게 호구 쳐서 나중에 젖혀 나가는 것도 이제 뒷맛을 보는 거죠. 백은 지키고요. 그 다음에 이렇게 연결해 갔죠. 이제 우변이 뭐 죽을 말은 아니지만은 이렇게 연결을 해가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밀어 올리고요. 이게 선수까지는 안 되죠. 그래서 상변에 이렇게 하나 띄고요. 이렇게 할 때 받아주고, 백이 땄습니다. 이런 따는 수는 좀 이해가 안 되기는 한데, 뭐 어차피 따긴 따야 돼요. 사실 이게 이 끊거나 이렇게 하면은 활용이 되니까. 이렇게 해서 이제 좌상귀를 하나 젖혀 놓고 밀고 들어갔습니다. 받아야겠죠? 그 다음에 하변에 이렇게 마늘을 못 띄고요. 이 자리도 크죠? 이렇게 우변도 막아주고, 귀를 막았을 때 뭐 안 받고 이렇게 밀었죠? 이 미는 수가 예를 들어서 하나 밀고 다시 밀면은 끝내기도 좀 제법 크죠? 받았습니다. 그래서 이어주고요. 이 단수 치는 게 좋죠. 이으면은 밀고 막고 젖히고 하면은 이 집이 좀 많이 깨집니다. 그래서 아예 그냥 후퇴를 해버렸습니다. 후퇴를 해버리고 밀었을 때 막아주고, 찔렀을 때 오히려 거꾸로 단수를 쳤죠. 이으면은 딱 이렇게 하면 호구되니까 모양이 좋죠. 그러니까 백이 거꾸로 다 쳤습니다. 그래서 따고요. 이어주고, 저도 이 자리 이제 지켜고요. 그러니까 땄습니다. 지금 패감이 별로 없어요. 예, 물론 이 자리가 있긴 한데 그냥 이었습니다. 그냥 있고 하나 밀고 뛰어서 지켰죠? 백도 지키고요. 흑도 이렇게 이 미는 것도 큰 게 나중에 흑이 빠져도 이게 보강을 해야 되죠. 백이 지켜야 되죠. 그래서 은근히 큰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. 백이 찌르고요. 이어주고, 그 다음에 이 자리도 크죠. 찌르고 다섯 치고 이렇게 이으면은 많이 깨지니까 또 찌르는 것도 있고요. 받아주고, 그 다음에 이게 구자로 달리고, 찔렀을 때 바로 막지 않고 이렇게 막고요. 이렇게 하고 좌변 이렇게 젖혀 있고, 백이 땄죠? 또 이어주고요. 이게 또 은근히 약점이 많죠? 이었을 때 저도 이렇게 튼튼히 이어주고, 이제 마지막 이제 <clears throat> 거의 한 집 승부입니다. 젖히는 것도 은근히 크죠. 이렇게 해서 마지막 한두 집 여기서 은근히 지금 선수를 많이 당했어요. 지금 집 차이를 한번 볼까요? 자동 결과상으로는 12집이 앞서고 있다는데 실제로는 12집 차이까지 안 됩니다. 이 수가 좋죠? 이으면은 단수 치고 이렇게 하면 다 떨어지죠? 그러니까 있는 순간 이쪽 하나 잡힌다 보시면 돼요. 단수 치면. 그래서 줘버리고 그냥 지켰습니다. 이렇게 하니까 백이 땄죠? 그 다음에 막아주고요. 이런 식으로 지금 의외로 선수 자리가 많아 가지고요. 예, 이렇게 한 집, 한 집 이렇게 이또 다 선수죠. 이 자리는 선수까지는 아닌데, 예, 그냥 일단 받았습니다. 뭐 이렇게 뭐 거의 한 집짜리 이제 마지막, 이 자리가 원래 흑이 갔어야 되는데 못 갔어요. 그러니까 이렇게 찔러 가지고 한 집이 났죠. 뭐 그렇게 크지는 않는데 한 집이 났습니다. 막아주고요. 이렇게 해서 나머지 이제 한 집짜리, 그 다음 공배 이렇게 공배 이어주고요. 공배 이렇게 해서 바둑 끝났습니다. 마지막 개가를 보시면 아주 근소한 차로 이겼습니다. 한 집 이겼습니다. 182 대 181. 지금 두 점 접바둑인데 덤을 안 줬기 때문에 예를 들어 뭐 반집을 주더라도 반집 이긴 거고요. 한 집 남아가지고 진짜 살벌한 아슬아슬한 승부였습니다. 조금만 한 수만 끝내기가 잘못됐어도 지지 않았을까, 이렇게 해서 두 점 접바둑이었는데요. 엘프고랑 두 점 접바둑이었는데 아주 미세한 승부로 간신히 이겼네요. 이렇게 해서 전체적으로 바둑 보시면 크게 누가 집이 난 사람이 없죠. 다 보면 잔잔해요. 그죠? 10집 내외 이렇게. 그죠? 오히려 제가 좌변 쪽에 집이 좀 크게 났네요. 초반은 이제 모양 위주로 했는데 백이 이제 삭감하는 그런 진행이 같죠. 나름 잘 지켜가지고 이렇게 한 집 성공을 했습니다. 끝까지 봐주신 시청자 여러분 감사드립니다. 재미있었다면 구독과 즐겨찾기, 알람 설정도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